십만 구천구백육십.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에이프로젠 에이치앤지입니다. 에이프로젠 H&G, 은, 는 천구백구십팔 년 이월에 설립되어 모바일 게임 퍼블리싱, 의약품 도소매업, 임대수익 사업을 영위하고 있음. 동사는 모바일 게임 개발 및 퍼블리싱 사업을 하고 있으며, 이 외에 부동산 및 장비 임대를 하는 임대수익 사업부 및 의약품 도소매를 주요 사업으로 하는 의약품 사업부로 이루어져 있음. 게임 사업의 주요 제품은 포트리스 M 등이 있으며, 의약품 사업에서는 항생제, 순환기제, 소화기제 등 백 품목 이상의 전문의약품을 판매하고 있음. 기업 개요 대시 동사는 천구백구십팔 년 이월 설립되어 모바일 게임 퍼블리싱, 의약품 도소매업, 임대수익 사업을 주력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음. 대시 온라인 게임 드래곤라자의 개발업체인 주 비전브로스와 주 에이프로젠 비저너리 등을 종속기업으로 보유하고 있음. 대시 의약품 사업부의 경우 항생제, 순환기제, 소화기제, 소염진통제 등 백 품목 이상의 전문의약품을 전국으로 판매하고 있음. 재무 대시 신작 부재 및 기존 게임의 노후화 등으로 게임 사업 부문이 부진하였으나 COVID 십구 관련 의약품 판매 증가 등으로 전년 대비 매출 신장 대시 원가 구조 개선 및 인건비 등의 판관비 감소로 전년 대비 영업손실 규모 축소, 기타 대손상각비 발생 등으로 순이익은 적자 전환 대시 신작 부재 등으로 게임 사업 부문의 회복이 제한적일 것으로 예상되나 COVID 십구 엔데믹에 따른 병 슬래시 의원 내원 확대로 전문의약품 처방이 증가하며 매출 성장 가능할 전망. 이천이십삼 년 팔월 칠일 기준 장마감 에이프로젠 에이치앤지의 시가총액은 칠백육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에이프로젠 에이치앤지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천백오 위입니다. 에이프로젠 에이치앤지의 상장 주식수는 오천백팔십팔만 천구십사 주입니다. 에이프로젠 에이치앤지의 액면가는 오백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에이프로젠 에이치앤지의 피이알은 사 점 이육 배이고 추정 피이알은 N 슬래시 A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알은 팔십구 점 구팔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마이너스 십일 점 구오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마이너스 백오십칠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오천오백칠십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영 점 삼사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삼백이십칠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N 슬래시 에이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영 점 이이 배, 육천육십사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N 슬래시 A 퍼센트 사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의 N 슬래시 A이며 목표 주가는 N 슬래시 에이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이십억 원, 마이너스 이십육억 원, 마이너스 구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백십일 번지억 원, 이십육억 원, 마이너스 오십육억 원입니다. 에이프로젠 에이치앤지의 재무를 보면 상장 폐지 가능성이 있는 종목입니다. 투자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칠 번지 공공 퍼센트 사인이고 유보율은 백사십오 점 이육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보통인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평범한 종목입니다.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오백팔십 점 칠일이며 전일 대비해서 이십이 점 공구 마이너스 영 점 팔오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팔백구십팔 점 이이이며 전일 대비해서 이십 점 이일 마이너스 이 점 이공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이프로젠 에이치앤지의 이천이십삼 년 팔월 칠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천삼백육십일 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천삼백칠십삼 원보다 십이 원만큼 하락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오 일 종가들의 평균은 천삼백육십구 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오 일 평균보다 낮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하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에이프로젠 에이치앤지의 종가는